부츠 좀 신어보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신 말이 있습니다. 돌고 돌아 레드윙. 안녕하세요. 피스로그 김영현입니다. 제가 상주하고 있는 성수동 피버룸 매장 일하시는 분들 전부 다 미국을 가시게 돼서 간단하게 슬쩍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촬영 세팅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이리시 세터 반원택이 붙어있는 90년대 목터 부츠고, 요거는 아이언레인저 많이들 신으시는 거죠. 근데 커스텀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데 같은 경우도 커브. 요것도 아마 90년대 아이리시 세터 같은데 이렇게 택이 들어가 있죠. 요것도 커스텀을 좀 많이 했던 모델입니다. 요거는 밀리터리 라스트 해군단화 느낌으로 나왔던 더비 슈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밀리터리 라스트로 만들어졌던 새들 슈즈입니다. 자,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5년 첫 영상입니다. 제 브랜드 엘나인 관련 영상 전에 1월에 영상이 좀 붕 뜨지 않을까 해서 제가 오랫동안 즐겨왔던 부츠나 데님에 관련된 사담이나 좀 풀어볼까 합니다. 다른 브랜드 부츠들도 많이 갖고 있지만 그 중에 사고 팔고 누구 주고 하면서도 아직까지 남아있는 레드윙 부츠들입니다. 작년 하반기쯤에 런닝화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뒤이어서 레드윙이 갑자기 유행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유명한 패션 유튜버 분들이나 인플루언서 분들, 그 밖에 많은 분들이 레드윙 영상을 올리시는 걸 보고 굉장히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레드윙을 수입 판매하시는 분들이 공격적으로 좀 광고 마케팅을 돌리셨을 수도 있지만 레드윙을 원래 좋아하셨던 분들이 하고 반가운 마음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가을쯤에 레드윙 영상을 찍어볼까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그때 맞춰서 영상을 만들어 올렸으면 기적적으로 알고리즘을 타고 조회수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도 아마 안 나왔겠죠. 레드윙의 역사가 어땠었고 이런 모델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코디하면 좋아요, 이런 건 다른 분들이 너무 좋은 컨텐츠를 많이 올려주셔서 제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작년에 어느 정도 흐름에 발맞춰 레드윙 부츠를 구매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께서 좀 더 레드윙을 재밌게 즐기시고 더 나아가서 레드윙 유저로 오래 남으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은 영상입니다.
저는 레드윙을 신었던 기간이 엄청 길진 않습니다. 올해로 딱 10년이 된 것 같아요. 요 아이언레인저 부츠가 첫 구매였고, 그러니까 딱 올해로 10년째 신고 있네요. 그렇게 10년 정도 레드윙을 즐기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 그리고 레드윙 부츠에 관한 소소한 이슈들, 제 짧은 생각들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태생이 설명 중이라 벌써 혀가 너무 길었습니다. 이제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대부분 제 주관적인 내용들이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정도만 알아주시고 봐주셨으면 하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 역시 정말 여러 가지 부츠 브랜드들을 신었습니다. 근데 왜 굳이 레드윙일까? 그러니까 누군가에겐 생소한 말일 수도 있지만 부츠 조금 신어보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신 말이 있습니다. 돌고 돌아 레드윙. 레드윙보다 훨씬 고가의 부츠들도 많고 훨씬 저렴한 부츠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이런저런 부츠를 경험해보신 분들도 레드윙으로 돌아오시는 경우가 많았고, 차차 고가의 부츠를 찾으시는 분들도 레드윙에서 딱 멈춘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짧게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레드윙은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명제는 전제를 깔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명제에 전제를 한 두 가지 정도만 깔아볼게요. 부츠를 사서 최소 5, 6년은 즐기신다면, 그리고 브랜드 히스토리의 매력을 느끼신다면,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정도 전제가 적용되시는 분들이라면 레드윙 부츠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부츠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요새는 명품이란 단어를 좀 지양하는 느낌이긴 하지만 저는 명품이라는 브랜드의 기준을 A부터 Z로 꼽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제품의 원자재부터 생산을 브랜드 자체에서 해결하는, 넓은 의미에서는 SPA 브랜드도 비슷하지만 조금 성격이 다른 느낌이고요. 브랜드가 갖는 성격이나 역사까지 생각하면은 여튼 여기에 쓰인 가죽은 여기 브랜드에서만 쓰고 여기 브랜드 자체에서 생산을 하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크게 이 정도가 충족되어야만 제 생각엔 명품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레드윙에 쓰는 가죽이 레드윙 자체 tannery에서 나오는 가죽이다, 그리고 레드윙의 모든 부츠들은 Made in USA로 자체 생산을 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많은 오래된 브랜드들이 오늘날까지 생산 공정이 많이 변한 부분도 있을 거고, 특히 팬데믹 이후에 큰 전환점을 맞았을 거라 지금도 그럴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레드윙의 부츠는 상당히 퀄리티 좋은 가죽을 쓰고, 이 부분은 제가 오랫동안 신으면서 많이 체감을 했던 부분이고, 이 가죽은 레드윙에서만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레드윙 자체에서 숙련된 메이커들이 만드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에선 이 레드윙 부츠는 충분히 명품 부츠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그 100년이 넘는 역사, 그 브랜드의 히스토리도 저한테는 큰 의미로 늘 다가왔고요. 아무리 좋은 부츠여도 가성비하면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도 근래 레드윙 얼마지? 하고 봤다가 많이 놀라긴 했었습니다. 제가 레드윙을 처음 구매했을 땐 한 3, 40만 원에 다 샀었거든요. 그 당시에 요 두 제품이 이례적으로 50만 원대였고, 그 당시에 처음으로 나오는 형태의 라스트여서 아마 유독 비싸지 않았나 싶은데, 지금은 웬만한 제품이 다 50만 원 선이죠. 그런데 그건 10년 전이고, 그간의 물가 상승률이나 미국 생산이니까 인건비도 훨씬 올랐을 거고, 근래 팬데믹 일까지 생각하면 제 생각에 충분히 납득되는 가격입니다. 충분히 헤리티지가 쌓인 브랜드고, 좋은 가죽에 미국 생산에 그런 부분의 가치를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꽤나 합리적인 가성비가 있는 그런 부츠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부분이 크게 중요하지 않으시다면 훨씬 저렴하고 더 가성비 좋은 부츠 브랜드들도 많겠죠. 그 부분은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레드윙 부츠 대부분이 다 솔갈이가 되거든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10년 동안 신으면서 솔을 한 2번 정도 갈았고, 목터 부츠도 2번 갈았습니다. 특히 아이언레인저 8111 모델은 제가 가죽에 테스트해보고 싶은 모든 걸 다 해봤거든요. 아로타? 휴버즈, 밍크오일, 각종 오일류도 한번 먹여보고, 그 오일 찌꺼기, 그러니까 찌꺼기가 생기는데 그 오일 찌꺼기를 제거해보겠다고 사포질도 막 하고, 그 레도서프라 그래서 가죽 전용 세탁 비누로 무세탁도 몇 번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후에 케어만 잘 해주면서 신으니까 크랙 하나 없이 멀쩡합니다. 아마 못해도 10년은 더 신지 않을까요? 그런 부분에서 오래 신을수록 가성비가 더 좋은 부츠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 레드윙을 오랫동안 즐기셔서 경험치가 많이 쌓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만약 작년에 레드윙을 처음 구매하셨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 정도가 가장 큰 고민이시지 않을까 합니다. 이걸 어떻게 스타일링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관리하면서 신어야 되지? 어떤 모델로 입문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스타일링을 할지, 이런 부분은 저보다 훨씬 멋진 분들의 너무 퀄리티 좋은 다른 컨텐츠에서 이미 많이 다룬 부분이라 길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레드윙은 꽤 오랫동안 일상생활에 캐주얼 룩에 많이 활용되어 왔습니다. 아마 8, 90년대쯤부터 왕성하게 일본을 기점으로 활용법이 정착하지 않았나 싶은데, 그 레드윙을 활용한 많은 스타일링의 레퍼런스들이 충분히 쌓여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익었다, 패션에 있어서 많이 활용돼서 눈에 익는 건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생 동안 하나의 바지를 입으신다면 하면 데님을 꼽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데님의 컬러나 질감은 객관적으로 어디에 매치하기 쉬운 게 아니거든요. 다른 옷들이랑 조합을 한다고 하면 데님의 푸른 컬러는 매치가 쉬운 컬러는 아니고요. 그 거친 질감도 사실 매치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컬러와 질감만 놓고 봤을 때요.
그럼에도 수십 년 이상 데님이 캐주얼 룩으로 활용되어 와서 그래서 우리들의 눈에 익숙해져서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레드윙의 부츠를 보통 처음 사시면 가장 많이 사시는 게 요 아이언레인저 요런 거나 아니면 목토 부츠 아니면 뭐 요런 plain toe 모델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기서 더 매니악하게 가면 뭐 엔지니어나 페코스도 있겠죠. 우리가 많이들 사는 요 레드윙의 대표 모델들은 기본적으로 우리 눈에 많이 익어 있기 때문에 코디가 어렵지 않습니다. 데님처럼요. 뭐 기본적으로 일본 또는 한국으로 수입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하게 많이 사는 모델들은 다 select이 된 모델들입니다. 캐주얼 룩에 어느 정도 다 녹아 들어가는. 뭐 근데 이런 게 레드윙이다 라고 하기엔 레드윙에도 너무 많은 라인들이 있습니다. 진짜 현장용 작업화들도 많고요. 뭐 그런 거 일상생활에 신기는 좀 어렵겠죠? 그만큼 이런 레드윙의 어떤 모델을 구매하셔도 스타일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 부끄럽긴 한데 저도 레드윙 신은 사진 몇 장만 찾아볼게요. 그냥 데님 셋업에 입기도 했었고, 뭐 기무라 타쿠야 따라한다고 반바지에도 입었었네요. 와이프랑 찍었던 사진에도 많이 신었고, 이땐 sweatpants에 신었네. 제가 몸이 좀 많이 왜소해서 옷걸이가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뭐 어쨌든 이런저런 룩에 많이 신었었네요. 봐주시는 분들이 별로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꽤 여기저기 만족스럽게 잘 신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번외로 저는 그 레드윙의 장점이자 단점이 그 범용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얘기가 너무 길어지려나? 그 레드윙이 진짜 딱 중간치의 형태, 뭐 디자인 딱 그런 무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심지어 뭐 가격대나 무게감, 뭐 불편한 느낌까지 딱 중간입니다. 뭐 어떻게 말하면 평범하다? 뭐 그래서 그냥 레드윙에서 딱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적당히 접근성 좋고 뭐 적당히 편하고 뭐 적당히 코디하기 좋으니까. 물론 레드윙이 많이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뭐 더 불편한 부츠들도 많았으니까 좀 더 스타일링별로 딥하게 들어가면 좀 아쉬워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뭐 좀 더 dress up한 느낌은 뭐 라스트가 좀 둥글둥글한 느낌이라 뭔가 아쉽고, 뭐 진짜 터프하게 룩을 연출하자니 뭔가 좀 무게감이 부족해 보이고, 뭐 코디의 만족도의 점수를 매긴다고 하면 레드윙은 8, 90점대까지는 쉽게 가는 느낌인데 그 이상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긴 했어요. 다만 그 8, 90점까지는 무난한 느낌? 그래서 그냥 레드윙을 신다가도 더 무드가 튀는 쪽 부츠로 가기도 했던 것 같아요. 레드윙 예전 빈티지를 찾게 될 때도 있고요. 그래서 그 최근 몇 년 전에 레드윙에서 발매했던 9060 플랫 박스 모델이 많이 땡겼었습니다. 오랜만에. 뭔가 이렇게 얄쌍하니 샤프한 부츠가 또 진짜 센 workwear 쪽에서 잘 맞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런 모델들이 레드윙 부츠에서 꽤 이질적으로 보였는데 이런 독특한 모델들이 더 자주 나왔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얘기가 좀 샜네요 또. 어쨌든 레드윙은 어떤 룩에서나 편하게 신으실 수 있어서 좋습니다. 손이 많이 간다.
사실 레드윙을 신으면서 주변 분들께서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신 건 그 관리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뭐 차 같은 것도 주행거리 따라서 소모품 갈거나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신으시는 빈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그래도 자주 신으신다면 뭐 1, 2년마다 전문 업체에 맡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이 제품처럼 뭐 코팅이 된 가죽은 특별히 데일리 케어가 필요가 없고요. roughout, 뭐 흔히 스웨이드라고 하는 그런 가죽들도 뭐 전용 지우개로 오염물 지워주고 뭐 빗질 해주고 전용 스프레이 뿌려주면 뭐 크게 문제 없습니다. 뭐 이런 관리가 많이 필요 없는 제품들이야말로 그냥 몇 년에 한 번씩 부츠 좀 너무 상했는데 싶을 때 업체 맡겨주시면 편합니다. 그 레드윙 공홈에 들어가니까 뭐 가죽별로 케어법도 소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뭐 그런 게 아마 정석이지 않을까 하는데 복잡하잖아요. 그냥 몇 년에 한 번씩 업체에 맡기시는 게 속 편합니다. 다만 뭐 데일리 케어 정도는 소개드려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여기 아이언 레인저를 케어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케어법은 뭐 평소에 한 번씩 기분 전환 삼아 간단하게 하시면 좋은 케어입니다. 저는 그 엄청 뭐 화나는 일이 있을 때 마음을 다스리는 용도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평소에 가끔 해주시고 더 가끔 뭐 업체에 맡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말털솔 하나, 천조가리 하나, 엄청 더럽네요. 이런 클리너 하나, 그리고 슈크림 하나, 뭐 이 정도? 뭐 슈크림 같은 이런 컨디셔너 제품들은 레드윙 오피셜 제품들도 써보고 뭐 사피르, 휴버즈 뭐 이런 제품들도 많이 써봤는데 데일리는 이 브랜드가 제일 편했습니다. 콜로닐 1909 슈크림이랑 뭐 이런 마일드 클리너. 그러니까 슈크림은 부츠랑 같은 컬러를 쓰시면 뭐 색상이 더 깊은 느낌이 나는데 뭐 귀찮으시면 이렇게 무색 하나만 돌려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슨 옷 유행하듯이 한 10년 전쯤에 부츠 케어 용품으로 그 밍크 오일이나 뭐 이런 머스탱 페이스트 같은 제품들이 유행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오일류는 그 데일리 케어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뭐 진짜 거친 환경에 노출되는 뭐 그런 부츠들이나 종종 필요하지 뭐 일상생활에서는 좀 too much 같습니다. 오히려 가죽이 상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몇 년에 한 번씩이나 아니면 뭐 물 세탁하고 건조시키면 가죽이 진짜 좀 퍽퍽해지는데 뭐 그때만 한 번씩 오일을 발라줬습니다. 혹시 부츠 물 세탁을 하시게 되면 안에 보형물 같은 거 잘 넣어서 형태 잘 잡아서 응달해서 건조해 주시면 좋고요. 건조되면서 이렇게 변형이 좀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근데 아마 그렇게까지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요 shoelace를 다 풀어줘야 합니다. 혀 부분이라고 하죠. 여기도 케어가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빼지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레이스를 다 뺐다고 가정을 하고 먼지를 잘 털어줍니다. 더 자세하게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카메라만 <laughs> 세워놓고 저 혼자 찍는 거라 이렇게 멀리서 찍어도 잘 보이시겠죠? 솔은 어떤 걸 쓰셔도 좋은데 이런 말털솔이 가장 범용성이 좋습니다. 부츠 표면에 데미지가 적어서 이렇게 먼지 털 때도 좋고요. 나중에 광 낼 때도 좋고요. 다 털고 나면 이런 클리너를 천에 잘 덜어서 전체적으로 닦아줍니다. 특별히 엄청 더럽지 않으면 이 부분은 생략해도 되는데 간단하게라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닦아주고 나면 그 응달에서 잠깐 건조를 합니다. 여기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니까 그냥 여기서 조금 건조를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사실 이 브랜드 클리너 자체에도 영양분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케어를 마치셔도 되는데 또 부츠 광내는 재미도 있거든요. 그러면 슈크림까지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슈크림이 거의 다 써서 없네요. 그래도 싹싹 긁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천에 덜어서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원래는 그 돈모솔 같은 걸로 발라주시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슈크림이 더 잘 흡수가 된다고 하는데 저도 돈모솔 하나 있긴 하거든요. 종종 쓰긴 하는데 오늘은 천으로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은 때에 따라 조절해 주세요. 오랜만에 해서 부츠가 좀 푸석푸석하다 하면 좀 넉넉하게 발라주셔도 좋고, 돈모솔까지 써서, 그게 아니라 저처럼 평소에 케어를 조금씩 하는 분들이라면 천으로 소량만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콜로닐 게 제일 좋다고 <laughs> 소개를 드렸는데 거의 다 써서, 거의 다 쓴 게 아니라 그냥 다 썼네요. 여기 레드윙 무색 슈크림도 있어서 요걸로 발라주겠습니다. 레드윙 것도 너무너무 좋은데 굳이 콜로닐 거를 데일리로 추천드렸던 이유는 발림성이 워낙 좋아서 잘 발려요. 그러니까 좀 케어가 쉽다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다 바르고 나면 전체적으로 말털솔로 솔질을 해줍니다. 방향은 그냥 손 편한 방향으로 해주세요. 너무 세게 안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스치듯이. 자, 솔질까지 다 해서 전체적으로 슈크림을 다 먹여주면 끝인데, 취향에 따라 이런 광택용이나 아니면 이런 스타킹? 이상한 거 아닙니다. 와이프가 버리는 거라 가져왔습니다. 아무래도 광택용 이런 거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냥 스타킹 쓰셔도 됩니다. 물광이라고 해서 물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그냥 하셔도 광은 충분히 납니다. 그 군대 같은 데서 하시던 불광은 좀 비추합니다. 잘못하면은 가죽이 타서 좀 손상되고 색상이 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광까지 내주시면 완성입니다.
엠버 하니스였나? 그 명칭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아이언레인저 가죽이 광이 엄청 나는 가죽이 아닌데도 그냥 신으시면서 종종 이렇게 케어만 해주셔도 광이 이 정도는 납니다. 이게 영상을 확인하면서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잘 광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진짜 반딱반딱하게 잘 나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이렇게 광 내는 건 취향이겠죠? 뭐 부츠를 신주단지 모시듯이 아껴서 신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부츠는 막 굴려야지 하시면서 막 신으셔도 다 좋습니다. 제 취향은 막 굴려서 신고 잘 케어해서 맛있게 익어가는 게 제 취향입니다. 뭐 어떻게 신어도 부츠는 신을수록 더 이뻐지는 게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뭐 그게 좋은 부츠의 매력이겠죠? 그 레드윙과 처음 마주하면 자주 나오는 말들입니다. 사실 좀 민감한 내용이기도 해서 제가 언급하는 게 맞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짧게 제 생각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수십만 원짜리 부츠를 신는데 마감이 이렇다고? 뭐 꽤나 오랫동안 고질적으로 레드윙에서 있었던 이슈입니다. 사실 레드윙뿐만 아니라 많은 미제 제품들이 겪는 이슈이기도 해요. 뭐 마감이 깔끔하지 않다든지, 뭐 가죽이 균일하지가 않다든지, 대칭이 잘 맞지 않는다든지, 당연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격대에 바라는 마감 퀄리티의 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테면 미국 그 레드윙 공홈을 가면 그 가장 메인에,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레드윙 부츠가 아니라 아마 작업화가 먼저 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작게 헤리티지 라인, 뭐 클래식 라인 그쪽 카테고리로 들어가야 뭐 흔히 알고 있는 그 대표적인 레드윙 부츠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레드윙의 시작이자 본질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가 오늘날 캐주얼하게 레드윙 부츠를 신는 건 그 레드윙의 오래전 클래식한 디자인의 워크 부츠를 그 일상생활에 녹여내는 방식인 거죠. 뭐 부츠 가죽 표면에 스크래치가 있거나 힘줄이 보여서 균일하지가 않다거나 웰트 마감이 아쉽다거나 뭐 대칭이 맞지 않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 레드윙에서는 중요한 부분들이 아닐 거예요. 뭐 그런 마감이 안 좋다고 신고 일하는데 문제가 있진 않으니까요. 뭐 이런 아이언 레인저는 이름 그대로 광산 광부들을 위한 부츠였고, 뭐 라인맨, 포스트맨 이런 뭐 대표적인 모델들도 그 옛날에 그 작업 환경에 있었던 그 작업자들을 위한 부츠였겠죠. 뭐 가죽 튼튼해서 오래 신어도 구멍 안 나고, 뭐 이런 캡토는 단단하게 보강해서 뭐 물건 떨어뜨려도 발 안 다치고, 뭐 이런 헌팅 부츠는 뭐 걸을 때 소리 잘 안 나고 걷기 편하고, 뭐 이런 부분들에서나 레드윙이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다만 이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수십만 원대 부츠에 바라는 우리들의 그 퀄리티 마지노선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레드윙이 뭐 그런 퀄리티적인 부분은 전혀 고민하지 않았더라도 그걸 수입해서 한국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분명 안고 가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떤 문화든 뭐 예를 들면 뭐 음식, 음악 뭐 그런 것도 다른 나라로 가지고 들어가면 뭐 그 localizing을 거치잖아요. 그러니까 이 레드윙이라는 부츠를 한국에서 판매를 하려면 우리나라에서 갖고 있는 그 QC의 선은 지켜서 판매하는 게 맞는 localizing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단어가 맞을진 모르겠는데 뭐 그런 느낌? 그래서 그 레드윙을 수입하거나 판매하시는 분들도 뭐 이런 마감에 대한 클레임이 들어왔을 때 다 맞춰주시는 거겠죠. 뭐 교환을 해준다든지. 그래도 제 생각은 이 레드윙의 매력은 그런 대칭이나 마감 뭐 이런 데서 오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그런 잣대로 레드윙을 바라본다면 뭐 판매하시는 분이나 구매하시는 분 모두 서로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레드윙과 거의 상응하는 퀄리티의 원부자재를 쓰고 마감까지 거의 뭐 드레스화 수준으로 깔끔하게 하는 브랜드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러면 가격이 레드윙의 뭐 2배, 3배, 뭐 많게는 4배까지도 받는 것 같아요. 하지만 레드윙은 뭐 그런 마감보다도 뭐 튼튼한 가죽, 뭐 브랜드의 헤리티지, 예전 디자인에 대한 뭐 오마주, 뭐 오마주라기엔 뭐 어느 정도 상품성이 있으니까 뭐 이런 헤리티지 라인을 전개를 한 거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에만 집중을 해서 이런 가격대를 형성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레드윙을 포함해서 이런 옷질이라는 게 서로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즐겁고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레드윙이 집중하는 그런 요소들에서만 매력을 찾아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공감할 수 없다면 다른 브랜드들을 찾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레드윙에 대한 잡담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맘 같아서는 이런 부츠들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나 뭐 다른 썰들도 얘기하고 싶었는데, 예를 들면 이 부츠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샵 일할 때 어떤 일본 손님이, 그리고 레드윙 말고도 다른 부츠들도 너무너무 많아서 뭐 그런 얘기도 좀 해보고 싶었고, 그러면 얘기가 너무너무 길어지겠죠. 그러니까 나중에 더 많은 이야기들은 부츠를 정말 좋아하시거나 저보다 훨씬 전문가분을 모실 수 있다면 그때 같이 한 번 더 얘기를 나눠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다음 영상은 제가 부츠만큼 많이 사랑하고 즐겼던 레플리카 데님에 대한 잡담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그 영상 다음에도 제 브랜드 엘라인에 대한 스토리들도 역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